연애를 하거나 결혼식 날짜를 잡았는데 마치 조상신이 도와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어떤 경우 그런 것인지 4가지 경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꾸 거짓말하는 게 들킴.
지내다 보면 돈, 경력, 학력, 가족, 지인관계, 과거에 했던 일 이런 것은 물론이고 왜 이런 사소한 것까지 거짓말하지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숨기는 것이 많고 그 숨기는 것이 정상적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
바람 피우다 걸렸음.
뭐 한번 실수할 수 있지, 이제 그러지 않겠지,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 한번 바람 피운 그 사람이 결혼하면 계속 바람을 피우게 되고, 본인은 계속해서 고통스럽고 신경 쓰게 되고, 결국에는 행복한 결혼 생활도 물 건너가는 것입니다.
폭력성이 튀어나옴.
연애할 때는 남자답게 느꼈던 모습들이 사실 폭력성이 튀어나온 것일 수 있습니다. 욕을 하거나 물건을 세게 치거나 던지거나 이런 경우들입니다. 만약 자신을 때렸다? 그런 사람하고 왜 계속 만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당장 정리해야죠.
돈 문제가 이상함.
만약에 현재 만나는 사람이 뭔가 약간 돌려막기식이다? 이런 느낌이 들면 사실 이건 빙산의 일각입니다. 훨씬 더 많은 채무가 있고 정확한 채무는 그 사람 자신도 모릅니다. 보통은 주식, 도박, 사기 이런 것에 의한 채무가 많고 사채까지 넘어갔다면 더 볼 것도 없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례들은 사실 이혼 사유 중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사유이기도 합니다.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관계를 정리하시는 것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